요한복음 17장 21절 말씀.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마지막까지 기도하신 그 마음을 오늘 제 안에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계시고 예수님께서 아버지 안에 계신 것처럼 저도 하나님 안에서 머물게 하시고 말씀과 사랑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며 때로는 감정이 앞서고 자존심이 상하고 오해와 갈등이 찾아올 때가 있지만 그 순간마다 주님의 마음을 먼저 기억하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부드러운 마음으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제가 속한 가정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역하는 자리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제가 먼저 용서하게 하시고, 먼저 이해하게 하시고, 먼저 손 내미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저의 언어와 태도와 행동을 통해 예수님이 보내심을 받은 분임이 드러나게 하시고, 관계의 회복이 복음의 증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공동체 안에서 상처 입은 마음들을 만져주시고 나와 다른 사람을 용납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세상이 우리의 하나됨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는 일에 저의 삶이 사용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연합을 선택하는 자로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